안녕하세요. 저 서울서 개인택시 하는데요. 택시 하시는 분들 그 신형 단말기 설치하라고 문자 왔을 거예요. 근데 그거 빨리 설치하고 싶으신 분들은 앱미터기 회사에 전화해서 그 주인번호하고 뭐 이런 거 알려주면은 이게 거기서 이제 신청을 해줘요. 대신 그러면 바로 날라와요. 바로 1시간 뒤에 날라오네요. 저 같은 경우는 그 신청 앱미터기 이게 뭐 보내 오면 그걸 이제 받으면은 이제 가서 앱미터기 설치하면 되는 거거든요. 근데 그게 저는 바로 날라오네요. 그러니까 원래 기형 가나다 순으로 이렇게 배정해서 이렇게 톡을 준대요. 근데 좀 빨리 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앱미터기 그 미터기 집에다 전화해서 부탁하면은 빨리 해주네요. 그러니까 참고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오늘 저는 서울서 개인택시 하는데 오늘 한 건 했습니다. 한 건 충주 갔다 오느냐고 일을 안 했습니다. 얼마. 그래서 지금 이제 집에 들어왔습니다. 예, 오늘 좀 미끄러운 데 많아요. 골목골목. 그러니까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사고 없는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사고 많아요. 오다 보니까 제가 충주에서 올라왔는데 사고 많더라고. 그러니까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시고 항상 안전운전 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앱미터기 설치하실 분, 좀 빨리 하실 분, 그냥 앱미터기 그 빨리 하시고 싶으신 분은 거기다 전화하세요. 저기 미터기 집에 전화하면 빨리 해줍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저는 4천만 원 넘었네요. 4천만 원 약간 넘었어요. 원래 4,800 이상은 작년 거 4,800 이상은 이하는 이제 그 조합에서 해주잖아요. 신고를. 근데 4,800 이상은 이제 뭐 그 개인들이 신청해서 하잖아요. 5만 원 수수료 내거나 뭐 이렇게 하는데 저는 4천만 원 약간 넘었네요. 근데 작년보다 많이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좋은 시간 되세요. 고맙습니다.